다양한 의견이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
음.
그리고 그 다양한 의견을 저는 담아내는 그릇이고 그 중에 이제 경쟁을 통해서 어떠한 의견이 더 우세하면 거기에 힘이 실리겠죠.
음.
오늘 저 방송 전에 오프닝에서 이 부분을 다룰 것이다라고 이제 사전에 그 내용만 저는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두 분은 워낙에 이제 종편에 최적화돼 있다 보니까 두 분이 동시에 저한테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어요.
뭐였죠?
그 매불쇼의 기조가 어떻게 되나요?
내가 언제
저는 근데 이게 아직도 난 이게 속상한 거예요. 마치 최욱이 뭔가를 생각을 하나 정하면 우리 출연자분들이 거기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직도 존재한다는 게 나는 너무 속상합니다.
어.
그러니까 저는 어떤 한 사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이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다양한 의견을 저는 담아내는 그릇이고 그 중에 이제 경쟁을 통해서 어떠한 의견이 더 우세하면 거기에 힘이 실리겠죠.